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육 년 만에 시댁하고 완전히 연 끊은 삼십 대 여성이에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을 해야 하나 싶은데 사실 결혼하면서부터 시부모님의 막말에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도 늘 남편이 중간에서 제 편 들어준다는 거, 그거 하나 위안 삼으며 살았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는 아이 키우랴 일하랴 정신없이 살다 보니 또 그럭저럭 사라졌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있었던 일로 시댁하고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 같네요. 마음은 솔직히 후련한 듯 하면서도 무겁고 복잡합니다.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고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서로 마음에 들어서 이리저리 간보고 그러는 거 없이 바로 연애 시작했어요. 다만 결혼까지 생각하고 시작한 만남은 아니었기에 직장이나 학벌 정도는 보긴 봤지만 집안이 잘 살고 못 살고 그런 건 개의치 않았어요. 가정환경이 어떤지 그런 것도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았고요. 정말 남편 딱 한 사람만 보고 연애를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남편이란 사람을 보는 제 눈은 정확했어요. 연애하는 동안 뭐 술이라던가 여자라던가 아무튼 불미스러운 일로 저를 힘들게 하는 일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게다가 대화를 나눌 때면 제 말을 어찌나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그러던지 웬만한 여자친구들보다 더 대화가 잘 통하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결혼이 막 하고 싶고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결혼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이랑 해야겠다 그런 마음을 먹게 되었죠. 그러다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온 건 제가 이직에 성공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어요. 남편이 제가 더 좋은 회사로 옮겨가면서 연봉도 오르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바심이 나더랍니다. 이러다 혹시나 다른 사람이 저를 좋아한다며 들이대진 않을지 별의별 상상을 다 하게 된다면서 자기랑 결혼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그런 유치한 질투를 할 줄은 몰랐는데, 그런데 저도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그랬던 건지 그런 남편의 모습이 귀여웠어요. 그리고 아, 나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대요. 그래서 조금은 뜻밖의 타이밍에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죠. 결혼할 때 시댁에서 받은 도움은 없어요. 사실 막상 결혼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양가사정을 오픈했을 때만 하더라도 남편도 시부모님이 그렇게 빠듯한 상황인지는 몰랐던 모양이에요. 늘 입버릇처럼 두 분이 아들 장가갈 때 집 한 채는 해줘야지 하셨다며 그러니 적어도 일억은 해주지 않으실까 얘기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막상 남편이 저를 데리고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시부모님이 제 면전에다 대고 그러시대요. 성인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좋아해서 하기로 한 결혼이니 부모로서 해줄 것은 달리 없다고요. 대놓고 표현은 못했지만 좀 당황스러웠죠. 그래서 슬며시 남편을 쳐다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정말 놀란 얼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남편이 말하길 그 일로 시부모님과 크게 다퉜답니다. 애시당초 집을 해준 애만에 그런 얘기는 왜 하신 거냐면서 남편이 물었더니 마음이야 해주고 싶은데 능력이 안 되는 걸 어쩌겠냐 하시며 오히려 설령 돈이 있어도 내가 해주기 싫으면 안 해주는 거 아니냐며 자식이 돼서는 오히려 결혼할 때가 되면 이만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지 부모 뭐 하나라도 해주고 갈 생각은 못하고 끝까지 뜯어갈 궁리나 하냐며 화를 내셨다나요? 그 얘기를 전하며 속상해하고 민망해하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제 마음이 얼마나 아프던지. 그래서 제가 괜찮다고 신경 쓰지 말라고 했어요. 내가 사는 아파트 전세 보증금이랑 당신 사는 집 보증금이랑 더하고 친정 부모님께 손 좀 벌리면 그래도 우리 둘이 살 집 하나 정도는 마련할 수 있을 거니까 너무 마음 쓰지 말라 했죠. 쓸데없는 허례허식 생략하고 우리가 현명하게 잘 해결해 나가자면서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정말 면목이 없다 하며 고맙다 했는데 사실 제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저도 평범한 사람이고 여자인데 왜 서운한 마음이 없었겠어요. 당장 친정 부모님한테도 그 전에 해놓은 말이 있다 보니 상황이 이렇게 달라졌다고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나 싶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니까요. 그래도 정말 다행히 감사하게도 친정 부모님께서 없어서 못해주는 부모 심정은 오죽하겠냐 하시며 너무 남편한테 뭐라 하지 마라, 스트레스 주지 마라 하셨습니다. 저희가 막말로 어디 쪽방에서 신혼살림을 차려야 하는 상황도 아닌데 시작부터 돈 문제로 너무 부딪히지 말라 하시면서 말이죠. 약간의 잡음이 있었지만 무사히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었고 한동안 별탈 없이 신혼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집들이 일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시부모님과 갈등이 있긴 했지만 그럴 때마다 남편이 중간에서 제 편 잘 들어주고 상황을 잘 무마해준 덕분에 그럭저럭 버텨낼 수 있었죠. 그런데 제가 임신 사 개월 차였던 때였어요. 추석 연휴라 시댁에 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입덧이 좀 심했거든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원래는 남편만 시댁에 가기로 했네요. 그런데 어머님 말씀이 어머님이 신우랑 음식은 다 해놓을 테니 같이 와서 잠만 자고 가라 하시더라고요. 남편만 오면 그건 경우에 어긋나는 거다 하시면서요. 그래서 그럼 추석 전날 내려갔다 오전까지 있고 오후에 친정에 가기로 했죠. 원래는 친정도 안 가려고 했는데 어차피 시댁에 가게 된 거 움직인 김에 친정도 들리자 뭐 그렇게 얘기가 된 거였고요. 그런데 막상 시댁에 도착하니 아무리 제가 며느리라곤 해도 임신 중인데 어머님이 정말 일을 하나도 안 도와주시더라고요. 음식도 다 해두셨다고 했는데 막상 보니까 전도 한 가지만 되어 있어서 나머지는 제가 해야 하는 상황이었고 볶고 데치고 하는 것도 재료 손질만 좀 되어 있었지 거의 날 것이나 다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남편도 보더니 한숨을 푹 쉬고는 이걸 이 사람이 어떻게 다 하냐며 자기가 부엌에 서더라고요.
저한테는 쉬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제서야 어머님이랑 시누가 못마땅한 얼굴로 부엌에 들어와서는 남편더러 한다는 말이 어머님은 일평생 혼자 다 하셨는데 네 와이프는 왜 못하냐는 식인 거예요. 특히 어머님께선 남편더러 나는 너 없고서도 했었다며 짜증을 내시는데 제가 다 민망해서 고개를 못 들겠더라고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차례 지내고 식사하고 나니까 설거지거리가 정말 싱크대 안은 물론이고 밖에까지 쌓일 만큼 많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당연하다는 듯 다들 거실에 가서 앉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따라가니 어머님이 설거지를 지금 해야지 안 그러면 다 눌러붙어서 닦기 힘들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누가 봐도 저 들으라는 소리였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남편이 일회용 그릇을 쓰던지 하시지 이게 뭐냐고 안 쓰던 그릇까지 다 끄집어내셔서는 하고는 또 자기가 먼저 부엌으로 가더라고요. 그러자 아버님께서 네가 거길 왜 서 있냐며 한소리 하셨고 그러자 어머님이 당신 팔자는 어떻게 된 게 며느리를 들이고도 부엌대기 신세를 못 면한다 그러시대요. 그리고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스트레스 때문인지 속이 어찌나 울렁거리던지 당장이라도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슬쩍 우리 이제 가면 안 되냐, 나 조금 힘들다 했거든요. 그러자 남편도 그래, 이제 그만 가자며 일어섰는데 어머님 아버님이 저희를 잡으셨습니다. 이제 두 시간 정도 있다가 점심 먹을 거고 그때 이모님네도 오신다며 뵙고 인사드리고 가라고요. 그러니까 남편이 안 된다고 지금 장인 장모님도 기다리고 계시다니까 어머님이 이모님 얘기를 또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좋게 좋게 말하던 남편도 이모랑 이모부 때문에 어떻게 장인 장모님을 기다리시게 하냐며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어찌나 저를 노려보시던지 그리고는 제가 남편 뒤에 숨어서는 아주 그냥 남편을 가지고 논다나요. 그리고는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니네 부모한테 가서 물어보라고 시댁 어른들 오시는데 친정 간다고 내빼는 게 잘하는 짓인가. 그리고 계속해서 저희 집 가정교육이 어떻고 니네 부모가 어떻고 하시는데 더는 듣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그만 좀 하시라고 한마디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나더러 말 한마디 할 때마다 며느리 눈치를 보라는 거냐며 그거 시집 올 때 돈 좀 해왔다고 상전 노릇을 하려 들더니 임신이 대수냐? 나도 둘이나 낳았지만 나는 내 시부모한테 안 그랬다. 네가 지금 우리 집안을 얼마나 개무시를 하면 시애미가 한마디 한 걸 가지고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하고 대드냐. 정말이지 계속 이러다간 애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칠 때쯤 남편이 그만하시라고 그러곤 저를 데리고 나와버리대요. 그리고 그게 처음 시댁과 연을 끊었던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내아이를 낳았고 그 소식이 시부모님 귀에도 들어갔는지 당신들이 그때 좀 심했다 미안하다 하시며 연락을 취해 오셨는데 솔직히 제 마음의 앙금이 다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결국엔 아이의 조부모님이니 이해하고 넘어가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얼마 전까지도 아주 친밀한 관계는 아니었지만 왕래는 하면서 소위 며느리 도리는 하고 살았는데 말이죠. 그런데 결국 어머님 아버님이 기어이 이 연을 끊어버리셨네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원래 두 분이 여행 다니기를 좋아하시고 그중에서도 미국엔 일 년에 두세 번은 다녀오세요. 거기서 작은아버지가 사업하시면서 혼자 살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올해는 작은아버지가 저희 부부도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애도 데리고 말이죠. 비행기표만 저희가 부담하면 숙소야 작은아버지 댁 남는 방에서 지내고 밥은 친정 부모님이 다 사주신다 하셨으니 솔직히 저희 입장에선 안 갈 이유가 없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이 미국엔 한 번도 안 가봤다길래 이참에 한 번 다녀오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이 일정이 정해지고 나서 저희 부부는 바로 시부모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평소에도 종종 연락 없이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이셨기 때문에 그때만큼은 피하시라는 의미로 미리 날짜랑 시간이랑 전부 다 알려드리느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비용이나 여러 가지 문제는 전부 다 저희 친정 부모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얘기도 드렸습니다. 그런데 시부모님께서는 다른 건 다 나몰라라 하시고 그냥 저희가 친정 부모님이랑 해외로 여행을 간다는 사실에만 초점을 맞추신 듯했어요. 그때부터 계속해서 다른 집 여행 이야기를 꺼내셨거든요. 누구누구는 자식들하고 일본 온천을 다녀왔다더라. 장가계를 보고 왔는데 경관이 끝내준다더라. 그러니까 남편이 돈이 있어야 가지 하고 한마디 하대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미국 갈 돈은 있고 지부모 데리고 여행 갈 돈은 없는 거냐며 너무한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저희 애를 가리키며 저 어린 것도 비행기를 타고 미국을 간다고 당신들은 이렇게 그냥 골방에 처박혀 있다, 저승길이나 간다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얼마나 황당하던지. 그래서 제가 아버님더러 왜 그런 말씀을 애 앞에서 하시냐고 좀 싫은 티를 냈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너는 그러는 거 아니랍니다. 돈 있는 친정 부모가 뭐 하자고 하면 내하고 하고 당신들이 뭐 하자고 하면 당신들 아들 뒤에 숨어서 싫은 티 내는 거 모를 줄 아냐면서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무슨 그런 억지를 쓰시냐면서 이 사람 그런 적 없다 하더니 여행이나 마나 당장 아버지 어머니가 우리 밥 한 끼라도 사주신 적 있냐. 아무리 부모 자식 간이라지만 오가는 게 있어야 자기도 저한테 뭐 할 말이 있지 않겠냐며 그만 좀 하시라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분위기가 싸해져서 집에 왔어요. 그리고 계획대로 친정 부모님하고 미국 갔다가 이 주 만에 돌아왔는데 집에 도착하니 시간도 너무 늦었고 정리할 것도 많아서 치우다 치우다 쓰러지듯 잠들었습니다. 그랬는데 이튿날 아침 어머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제가 받았더니 대뜸 다녀왔으면 다녀왔다고 전화해서 인사를 해야 할 거 아니냐며 소리를 지르시대요. 좀 황당해서 짐 정리하다 잠들어서 그렇다 죄송하다 했는데도 계속해서 어찌나 화를 내시던지. 그래서 도무지 감당이 안 돼가지고 남편한테 전화기를 넘겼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수화기 너머 대화 상대가 저에서 남편으로 바뀐 줄도 모르시고 계속해서 당신 할 말만 하고 계셨고요. 네가 시부모가 돈 없다고 우습게 보는 거라면서 싸가지가 어쩌고. 그리고 결국 남편이 또다시 그런 어머님더러 왜 자꾸 이러시냐며 소리를 질렀네요. 아들 얼굴에 똥칠이라도 해야 직성이 풀리시겠냐면서 말이죠. 그날 밤 남편이 먼저 저더러 시부모님 전화번호는 전부 다 차단하라더군요. 자기도 중간에서 좀 지쳤고 그래도 자기 부모님인데 계속해서 안 좋은 모습 보여주시는 게 속상하다면서 당분간 제가 직접적으로 시부모님하고 연락을 주고받는 일은 안 하는 게 좋겠다는 거였죠. 그리고 저도 그런 남편한테 차마 나는 괜찮다 뭐 그런 입에 발린 소리는 안 나오더라고요. 솔직히 괜찮지도 않았고 저도 나름대로 너무 지쳐 있었으니까요. 정말 양심에 손을 얹고 시댁이 저희 친정보다 못 산다고 무시한 적 없어요. 그런 걸 신경 쓰는 사람 같았으면 애시당초 남편하고 결혼을 안 했겠죠. 저희 친정에서도 결혼 반대하셨을 거고요. 그런데 그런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 마음은 몰라주시고 무조건 당신들 보고 싶은 대로만 보고 화를 내시니 저도 잘못하지도 않은 일에 죄송하다 소리도 하루 이틀이지 아무리 제가 며느리라지만 제가 무슨 동네 북도 아니고 그만 시달리고 싶었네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그래도 부모 자식 간인데 그러면 안 된다 뭐 그런 말을 하는 대신 남편이 하라는 대로 따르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당분간 아이도 보여드리지 말라고 해서 알겠다고 했고요. 그런데 그렇게 지낸 지 두 달이 넘어가던 어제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받아보니 어머님이셨습니다. 너 내 번호 차단했냐 하시더니 남편이 보내드리던 용돈도 끊었다고 저더러 도대체 남편을 어떻게 구워 삶았냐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용돈에 대해서는 모른다 했는데도 계속해서 당신 아들은 원래 그런 애가 아니라면서 제가 돈 가지고 갑질을 하려 든다고 며느리를 정말 잘못 들였다시대요. 그리고 그런 말까지 듣고 나니 그나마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던 남편 마음이 얼마나 불편할까, 나는 괜찮으니 시부모님이랑 잘 지내보라고 남편에게 말해볼까 하던 그 마음이 눈 녹듯이 싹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앞으로는 이렇게 모르는 번호로 전화 거는 이런 짓 하지 마시라 한마디 했네요. 돈 문제는 아드님하고 상의해보시라 했고요. 어차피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믿지 않으실 거면서 저한테 이러지 마시라고 이래봤자 제 주머니에서 돈 나가는 일은 없을 거라고요. 솔직히 그렇게 전화를 끊고 나서 바로 남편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 얘기도 했고 남편은 그저 미안하다 저 볼낯이 없다 했지만 제 마음이 편하기만 한 것은 결코 아니에요. 정말이지. 인간관계라는 게 저 혼자 노력한다고 되는 일이 아닌 것처럼 저만 시부모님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제가 시부모님한테 얼마나 많은 것을 바란 것도 아닌데 그저 제가 며느리 도리를 하듯 시부모님은 집안의 어른으로서 제가 존경하고 배우고 싶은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이젠 뭐 전부 다 그저 꿈 같은 이야기처럼 들릴 뿐이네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다른 무엇보다도 남편이 걱정될 뿐입니다. 남편이 겉으로는 괜찮다고 해도 그 속은 얼마나 춥고 쓰릴지 제가 어떻게 해야 위로가 될지 모르겠어요. 마음이 정말 복잡하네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